와우, good job.
저희는 침상하고 전기밖에 안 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두 가지만 했어요.
아, 빠바바바바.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아이고.
<laughs> 저희는 간단해요.
잠깐 직접 만드셨어요?
아, 아니요. 이거는 저희 아는 사람한테 부탁해서 했는데, 네, 여기는 이렇게 안에 다, 네, 물건 네 군데 다 이렇게 설치가 들어가고, 이게 저기 편백나무예요.
아, 아시는 분한테. 아이고, 아. 집 냄새 난다. 좋다. 아니, 편백이에요? 편백 숙성?
네, 네. 여기 양쪽도 이렇게 날개 올라가고.
와. 여기도 살릴 수 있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 여기 들어가요.
네. 아, 여기 수납이 어마어마한데요?
네, 많이 들어가요, 양쪽으로.
이게 보니까 지금 3밴 5밴이 아니고 11인승, 12인승 이런 건가 봐요. 9인승?
네네, 11인승.
11인승.
네.
아, 여기가 지금 공조기가 있는 거 보니까.
네네. 배터리랑 이런 거는 이제 이쪽 밑에 뚜껑 열면 이제 인버터하고, 네, 배터리랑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오, 댐퍼, 네. 배터리도 있어요.
220볼트 이제 해서 전자레인지랑 돌리고.
이거는 혹시 얼마 주고 맞추셨는지.
이거요? 저는 이거는 아는 사람한테 해서 좀 싸게 했어요.
네. 얼마나?
한 6, 70만 원 준 것 같은데?
60, 70만 원.
네.
진짜 싼데요?
네.
이게 편백이 아니고 아카시아 집성목 같아요.
그런가?
그죠, 그죠, 그죠. 아카시아 집성목.
제가 착각했나 봐요.
네. 괜찮아요. <laughs> 모르시는 게 당연합니다.
<laughs> 전문가가 아니라 제가.
아, 그럼요. 아니, 내게 되는 순간 전문가가 되죠.
<laughs> 커튼이라 이런 건 제가 그냥 집에 남는 원단으로 만든 거예요.
직접 다 만드신 거죠? 와, 손재주가 있으시네.
네. <laughs>
안에도 다 이렇게 텐트도, 예, 저 커튼도.
네네네. 그리고 지금 냉장고도 앞에 있고, 저기 가운데 운전석 옆에 콘솔 박스를 뜯어내고, 거기다 냉장고 하나 또 다 설치해놨어요.
아, 냉장고 두 개예요?
네.
죄송한데 보러 갈 수 있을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재밌죠?
아, 맞습니다.
저도 재밌어요.
재밌는 게 좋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아, 그렇죠.
이렇게, 여기도 이제 저기 배터리 연결해갖고 여기서 시거잭 꽂아도 되고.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빨리 닫으세요. 그거 냉기 빠져요.
네네. <laughs> 네.
저 때문에 냉기 빠지면 안 돼요.
저희가 의자를 뒤에를 두 개를 살렸거든요.
아, 구조면까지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 다 했어요.
다 했어!
그 태양열 설치하는데 한 70만 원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우, 이거 큰 거 같은데?
네. 배터리랑 인버터는 여기 안에 들어있어서 돼요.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남의 집에 들어와서 지금 제가 이렇게 몹쓸 짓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기 어마어마해요.
아,
<laughs> 여기 인버터랑.
이게 250짜리인가요?
네. 이거요?
네.
이게 용량이 좀 큰 거로 알고 있는데, 제가.
240 맞네. 240 써있어요.
네.
예.
네네.
240에 이렇게 바닷가 갔을 때 우리 갯벌에, 이거는 지금 그거잖아요.
<laughs> 저희, 네. 짐이 많아서. 네.
엉덩이 그거 아닌가요?
네네네, 맞아요.
농업용 편의의자, 일명 쪼그리.
와우. 노래방 기계도 있네요.
뭐, 네, 다 있어요.
<laughs> 아, 있을 거 다 있네요.
<laughs> 정도로. 네.
오래 다니셨어요?
아니요, 한 1년밖에 안 돼요.
1년이면은, 아, 그래도 좀 다니셨네.
네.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야, 이건 냉장고가 캐리어네, 캐리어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영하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얼음팩을 여기다 넣으면 얼음팩도 얼어요.
아, 냉동고구나, 이건.
냉동도 되고 냉장도 되는데 영하로 떨어뜨리면 엄청 시원해요.
아, 역시 아름다우셔서 이슬만 드시네요. 와우.
<laughs> 근데 아니 뭐 조금 길게 다니니까 냉장고 하나 갖고 모자라서 제가 콘솔 박스를 뜯어내고 아예 하나를 더 냉장고를 샀어요.
아, 한번 나오면은 하루만 있다 들어가시는 않군요.
3월 <laughs> 3월달에 네, 3월달에는 제가 15박 16일 장기 차박을 갔었거든요.
알아서 먹어라. 혼자 가신 건 아니죠?
아니, 남편하고.
아, 그쵸. 깜짝이야.
<laughs>
아, 너무 유쾌해서 좋다. <laughs>
저희 간단해요. 이거밖에 안 했어요.
간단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실용적이야.
네.
안전벨트로
네. 고무바로 해갖고.
전자레인지를.
네. 네네. <laughs> 안 움직이게.
이거 없으면 안 되죠, 또.
그쵸?
만약에 여름에 모기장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저희는 안에 그 치는 거 따로 설치, 텐트처럼 생긴 거.
아, 이렇게.
예, 예, 그거 있어요.
아, 역시.
그거 치고. <laughs> 있을 건 다 있어요.
있을 거 다 있어요. 인버터는 안 돼 있는 거죠?
인버터 여기 아까 배터리 옆에 있었는데.
아, 제가 못 봤나 봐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하.
안 보여도 됩니다.
<laughs> 인버터가 있어야 얘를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제 바보 같은 소리 했네요.
220볼트가 안 되면 인버터가 없으면 얘를 쓸 수가 없어서.
맞죠, 맞죠, 맞죠.
얘는 그냥 배터리에서 연결해서 시가잭으로 하면 되는데 220볼트 쓰려면 얘하고 뭐 저기 그 전기렌지 이런 건 다 220볼트라.
DC로. 그쵸. 아, 전기를 쿡방 같은 것도 쓰세요?
예, 있어요, 저 안에.
역시.
비상으로 이제 차에서 가스레인지 못 켤 때 위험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뭐 화기 안 된다 그럴 때, 여기 안에서,
네네네. 예, 예. 텐트도 못 치고 아무것도 밖에 못 내놓을 때 아니면 비가 오거나 이럴 때.
스텔스 차박.
그쵸.
아,
예. 그걸 다 대비해서 220볼트 <laughs> 다 쓸 수 있게 해야 돼요.
멋있습니다. 이게 그럼 얼마, 1년 정도 다니셨다 그랬어요?
네네.
계속 지금 한참 많이 다니실 거 아니에요, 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다녔어요.
<laughs>
3월 달에는 한 달 내내 다녔어요.
한 달 내내.
네, 저희 남편이 퇴직하고 한 달 내내 다녔어요.
아, 부럽다.
저 남해로에서 거제로 한 바퀴 돌고.
남해 너무 좋지 않아요? 남쪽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공기가 완전 달라요.
바람만 좀 덜 불면 좋겠어요.
예?
<laughs> 바람만 덜 불면 좋겠어요.
바람아, 저도 어저께 여수 갔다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예, 돌도 날아갈 것 같아.
맞아요. 텐트가 이걸 칠 수가 없어요.
아, 맞죠.
텐트를. 네.
맞네요.
<laughs> 저희가
이거는 몇 와트인지 아세요, 혹시? 200와트쯤 될 것 같다.
그것까지는 제가.
아, 200와트 정도, 200와트네요. 200 좀 넘겠나? 250?
근데 이거를 쓰면 전자레인지 뭐, 예, 계속 충전이 되는 거니까, 예, 거의 뭐 계속 저녁에도 계속 써도 이게 반 정도는 남아 있더라고요.
전기가 거의 안 딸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완전히 바닥까지는 안 떨어져요.
막 신나게 써도.
제가 전기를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이 아니라.
아.
많이 쓰면 이것도 모자르죠.
근데 말씀하시는 게 막 쿡탑도 쓰고 그런 게 많이 쓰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거는 비상용으로 쓰는 거고요.
아, 비상용으로.
네, 비상용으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못해 먹을 때.
아, 이 멘트가 너무 귀여운데요? 음주운전 철컹철컹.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내면 사륜구동 아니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 어떤 거요?
사륜구동.
사륜구동, 사륜구동이에요?
네, 사륜구동.
어쩐지. 아.
사륜구동 해야 돼요. <laughs>
사륜구동.
저희가 홍천을 많이 다니는데 차들이 많이 빠져요.
저 두 번 빠졌어요. 한날에 두 번. 네. 아, 슬퍼. 되게 불쌍해 보이네. 아.
어우, 우리가 많이 빼줬는데.
아.
<laughs>
이게 하이 로우 있는 건가요? 사륜구동이? 아니면 상시 사륜?
아, 그거는 제가 저기 사륜 필요할 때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걸로?
네.
뭐,
다이얼 돌리는 게 있어요, 앞에.
제대로 된 걸 갖고 계시네요.
네네. 그래서 제가 밴을 안 사고 11인승을 산 거예요. 밴은 사륜구동이 안 나오거든요.
아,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귀찮아도 사륜구동 사느라고 <laughs> 11인승을 샀어요.
또, 이때 거 말고 요새 거는 더 안 좋아요.
맞아요.
예, 그게 상시 사륜이 아니고 험로 탈출용이라, 예, 그냥 그 순간에만 써야지 그걸로 주행하면 작살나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아, 저도 아니 그렇게 써본 적은 없는데, 네.
이건 아니잖아요. 그쵸? 기름 많이 먹고 주행 고속도로에서는 2륜을 쓰다가, 그쵸?
그쵸.
이런 데 들어올 때만, 네.
이런데 내려올 때 잠깐 서갖고 사륜으로 돌려놓고.
홍천 모곡밤벌이랑 그런 데 좋아요.
네, 자주 가요.
네, 맞습니다. 또 뵙겠네요.
한덕도 많이 가고.
함덕이요?
한덕 유원지. 한덕.
거기는 가까운 근처에요?
아, 거기서 가까워요. 2km밖에 안 돼요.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반벌.
<laughs>
<laughs> 제가 집이 그쪽이라. <laughs> 거기서 저기 남양주거든요.
아, 가깝죠, 거기.
저는 오늘은 이쪽 경치가 너무 좋아서 일부러 이쪽을 평일날이라.
여기는 난리 났죠, 여기는.
네, 주말엔 여기 못 온다 그래서. <laughs> 맞아요.
주말에 올 때 못해요. 사람 너무 많아서.
네, 평일날도 이렇게 <laughs> 차도 많고.
그쵸. 평일치고 되게 많은 거예요.
네. 친구랑 둘이었는데 제가 혼자 망치지. 친구는 잡아주고.
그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집에 가면 여기가 이제 아파요.
아, 이렇게 가녀린 팔뚝으로.
<laughs> 근데 이제 자주 쳐보니까 괜찮아요.
아. 야, 이거 진짜 이거를 다 치셨네요, 직접.
요령이 생겨서. 네, 제가 다 친 거예요.
아.
<laughs> 근데 치는 것보다 돌멩이 날리는 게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돌이 지금 엄청 큰데 이거.
저는 무거워요. 제가 몸무게가 얼마 안 나가서.
그러니까 저의 한 3분의 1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제 110kg입니다.
아,
<laughs> 3분의 1 되겠죠?
아니 3분의 1까지는 아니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쑥 찾아왔는데 이렇게 응해주시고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했습니다.
재밌는 캠핑 되세요.
네. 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